저희는 치앙마이 두 번째 호텔에 도착했어요. 타이아키라. 들어가 볼까요? 어, 엄청 아담하게 체크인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What it is?
웰컴 드링크가 제공되었습니다. 어떤 맛인지 마셔볼게요. 음, 엄청 달콤한 맛이네요. 달콤하게 맛있어요. 시원해요. 저희는 호텔 체크인을 마치고 점심 먹으러 왔어요. 가려고 했던 식당들이 문을 닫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평점 높은 식당으로 왔어요. 근데 여기 서양인 식당인가? 서양 레스토랑. 그래서 전부 다 서양 사람들이에요. 저희가 들어오니까 엄청 신기하게 쳐다보시네요. <laughs>
따라 볼까요?
맥주 시켰는데 한번 보실래요?
오늘은 저번에 창을 먹었으니까 카오산에서 오늘은 싱아 맥주 한번 따라 볼게요.
싱아 맥주입니다.
어, 시원하겠다. 싱아 전용 자리네. 난 얼음 많이 해서
이거 귀여워요.
해볼까요?
짠!
짭시자. 너무 좋아.
아, 어우, 짱 시원.
시원하긴 하지. 시원하긴 하지.
음식이 나왔어요. 생선튀김과 야채. 이거는 누들인데요. 커리, 커리 색깔이고 닭다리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곁들여 먹는 음식인가 봐요. 한번 먹어볼게요. 점심 식사를 마치고 두 번째 호텔인 타이아카라 호텔에 왔어요. 더블 bedroom으로 왔습니다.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는 음, 좋은 향이 나고 있어요. 가방도 이렇게 딱 도착해 있네요. 여기는 책상, 여기는 소파, 그리고 침대. 오, 침대 엄청 큰데요? 오, 한, 오, 진짜 큰데? 두 개의 침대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침대, 이게 뭐죠? 옷장인가요? 아하, 옷장, 이렇게 우산, 실내화, 금고 비치되어 있고요. 손전등이 있네요. 음, 손전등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문을 열면 어, 이렇게 화장실 있고 샤워 부스는 이렇게 따로 되어 있네요. 여기도 엄청 아담한데 깔끔한 느낌이에요. 카페에 가려고 나왔는데 바트커피라고 유명한 카페를 미리 공부하고 왔는데 폐업했더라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폐업한 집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처에 구글 맵으로 카페 괜찮은 데를 검색했는데요. 긴가민가 하고 왔는데 오, 입구부터 뭔가 감성적이고 어, 예뻐요. 그래서 여기로 픽했답니다. 한번 들어갈게요.
태국 분들이 계시고 미남, 미녀 태국 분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테라스에 있는 자리도 있고 저희는 여기 편한 소파 자리로 했어요. 커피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여기서 라떼, 저는 라떼 아트 들어가 있는 라떼를 먹고 싶어서 라떼 했고, 그 다음은 카푸치노, 카푸치노를 아이스로 주문했어요. 이렇게 옆에는 쿠키도 있고 케이크도 있네요. 여기는 에어컨 없지만 이렇게 큰 선풍기도 있고 곳곳에 선풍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네요. 저희는 편한 소파 자리에 앉아서 유튜브 편집을 할 거예요. 지금 매니저님은 편집을 하고 계시네요. 매니저님, 예쁜 영상 많이 편집해주세요.
왜 불렀어?
안녕. 카푸치노. 거품이 부글부글. 한번 먹어보세요. 아트를 엄청 열심히 해주고 계시네요. 과연 결과물이 너무 궁금한데요. 성공했을까요? 쿵카, 어, 예쁘다.
가끔가 와, 나뭇잎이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네요. 레드 커피잔에 아트가 나뭇잎 아트 올려져 있어요. 먹어볼게요. 커피 마셔볼게요. 음, 음, 맛있어요. 위에 엄청 진한 거품, 커피 거품이 엄청 진하게 올라와 있고, 어, 나뭇잎 먹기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지금 강아지 생일인가 봐요. 오, 안녕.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안녕. 사디카. 아니, 다 같이 여기 앉아서 사진 찍고 있는 게 너무 재밌네요.
한 잔 마시고.
한 잔 마시고 우리 열렬 구독자 매니저님이 빨리 영상 올려달라고 떼쓰고 있어요. 하나 올리고 올게요. 뿅! 저희가 커피 먹으러 온 가게 이름은 레이디 베이크입니다. 아, 카페에서 공연 연습하시는지 노래 부르시는지 잘생긴 태국분이 기타로 치면서 노래를 하고 계세요. 어, 잘 부르시는데요? 이렇게 닥순트 옆에서 구경하고 있네요. 어, 이 카페 엄청 분위기도 좋고 영하고 아유, 지금 분위기가 여기 너무 좋아요. 마이크 드리고 싶네요. 가까이서 보시겠어요? 매니저님 옆에서 구경하고 계시죠. 저희는 주스 맛집이라고 하는 주스 가게에 왔어요. 망고 쉐이크를 먹어볼게요. 망고. 여기 망고 한 개가 통째로 들어가요. 사십오 바트. 대박인데. 와. 쉐이크. 어, 엄청 크고 새노란색이에요. 진짜 맛있는 건데.
마셔보세요.
한번 마셔볼게요.
맛있는지.
망고 쉐이크 배경으로.
해보세요.
음! 어, 맛있어요, 진짜. 망고 하나가 통째로 들어가는 거 보고 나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큰, 큰 망고 아니었나? 되게 큰 망고.
어, 망고도 엄청 크고 하나가 다 들어갔어요.
응. 응, 큰 망고가 통째로 들어요.
역시 맛집에는 이유가 있군요.
음.
음! 오늘은 선데이 마켓이 열리는 선데이입니다. 저희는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고요. 이제 선데이마켓 근처에 있는 네일샵에 갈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네일한 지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지금 두 개나 떨어졌어요. 그래서 네일샵 가서 네일을 새로 하고 그 근처에 선데이마켓 구경도 하고 저녁도 먹고 그럴 예정이에요. 여기서 팔 분 걸어가면 된대요. 매니저님이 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날씨 어때요?
좋아요. <laughs> 근데 치앙마이는 오후 세 시? 이때 시간대보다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일곱 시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대가 훨씬 더 더운 것 같아요. 낮에는 해가 쨍하면서 더운데 오후 지나가면서는 습도가 높아지면서 더운 게 더 강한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선데이 마켓에 왔어요.
Sunday market, 와. <laughs> 좋다.
좋다. 어제 Saturday 마켓이랑 또 약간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어제는 밤이고 오늘은 약간 오후라서 그런가?
이게 밝은 분위기.
응.
저기 저거 보고 싶어.
어떤가?
오, 저거 저거.
옷?
코끼리 있어.
아, 코끼리 옷 보러 갈게요.
바이, 안녕, see you.
저희는 커플 티를 하나 장만했어요. 어때요?
<laughs>
아, 커플 티는 아니지만 코끼리, 둘 다 코끼리.
음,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어, 예쁜가?
어, <laughs> 장착.
장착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
이것도 샀다, 이것도.
오늘 복장은
핸드메이드 키링.
현지인복. 현지인 복장? 이것도 샀어요. 귀엽.
핸드메이드 키링.
<laughs> 귀여워. 가볼까요? 아니, 여기는 와프라끼우라는 사원이에요. 유명한 사원 다들 아시죠? 근데 이 사원 안에도 선데이 마켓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너무 신기한데요? 어, 여기 앞에까지 펼쳐져 있어요. 사원에서 사진 한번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백, no?
<laughs>
아, 백오십.
저희는 지금 원피스도 사고 <laughs> 바지도 사고 어디에 홀린 듯이 사고 사고 어, 이 바지도 괜찮아.
오케이. 백오십까지 해주지.
<laughs>
어, 나 아까 봤어, 좀 전에.
어, 근데 긴 바지는 안 필요하니까 그치?
이거는, 그치. 집에서 입으려면 뭐, 안 입겠지.
어, 근데, 어, 근데 일단 패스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쇼핑 지금 빠졌어요. 쇼핑에. 어떻게 여기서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세상.
지금 뭐에 홀린 듯이 폭풍 쇼핑하고 있어요. 와, 이렇게 또 귀걸이가 예쁜데요?
귀걸이.
어때요?
아,
애기? 예쁜가요? 보이나?
Is it handmade? Hand, handmade.
예쁜가요? 신나는데요?
응?
코쿤카!
이것도 사고.
<laughs> 재밌다.
귀걸이 예쁘다. 응, 응.
또 좋은 아이템을 찾았어요. 지금 <laughs> 카메라, 카메라 주머니를 아, 적당한 걸 찾았어요.
어, 쏘리.
어때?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의 주머니가 될 것만 같은 느낌? <laughs> 어, 종류가 너무 많은데요.
음, 십 바트.
한번, 한번 골라볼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그거는 와이프 줄게.
옆집에서 파우치 사고, 여기에서 또 핀 사고, 지금 한 집 건너 한 집 계속 사고 있어요. 사재기, 이런 핀, 아, 이렇게. 이런 핀. 이쁘죠? 십 바트 밖에 안 하네요. 십 바트면 사백 원?
응.
십 바트짜리 내 핀 이쁘죠? <laughs> 이거 한국에서 입고 온 옷 같은데요? <laughs>
예쁘다. 딱 잘 눈에 띄었어.
어, 딱 자기 건데.
어. 역시 선데이마켓.
눈이 희둥그레 희둥그레 뭐 또 보지? 뭘 보지? 어떤 거 신기한 거 있어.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아, 동전지갑.
뭐 하는 거지? 동전지가?
동전지갑.
어.
엄청 태국스러운 모빌 같은 게 또 있네요.
중에서 제일 예뻐 보이지 않나?
또 이쁜 걸 찾았어요. 제 머리 장신구.
어때?
아, 아, 이렇게.
아, 아, 아. 그래서 이마에 하는 거네. 이마에. 머리 하는 거. 두 번, 이렇게 하는 거.
아, 아.
해볼래?
이런 거는? 이런 것도 다 이마에 하는 거야?
아마 그런 거 같은데? 그 두 번. 이렇게 머리, 아, 아이디 알려달라는데?
아, 또 하나 샀어요. 어떤가요? 예뻐요?
아, 저희 포토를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싶다 그래서 한 장 찍어드렸어요.
첫 해외 구독자가 될 뻔했으나 <laughs> 우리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몰라서.
<laughs> 영어로 이, 이분한테 채널 어떻게 알려드리죠? 할 줄 몰라서 못 알려드렸어요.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휴지 깍이에요. 이렇게 이백오십 바트인데 이백 바트는 안 된대요. 그래서 이백삼십 바트에 <laughs> 낙찰! 맛이 어떤가요?
먹어봐.
먹어볼게요.
상큼한데.
음,
자몽 비싸지 약간. 아, 먹어보자.
음,
오케이. One please. Fresh one. 응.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먹어보자. 안에서 사람들이 뭐 갖고 나오네.
아니, 마켓이 너무 커요. 먹을 거 찾아 헤매고 있어요. 근데 여기 푸드센터가 딱 있네요. 이쪽인가 봐요. 가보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게요. 우와, 있다.
안에 뭐, 뭐, 뭐 아닐 것 같아.
여기다.
어.
여기다. 여기도 사원인 것 같아요.
와프라 깨우였잖아, 아까 전에. 여기는 와프라싱 아닌가?
아, 여기도 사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건 무슨 전 같은 것 같아요. 지글지글. 재밌어요. 지금 오징어 그릴 구이 기다리고 있어요. 배고파요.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쭉 있습니다. 우와, 오징어 맛있겠다.
Grilled squid인데 즉석에서 구워주는 오징어 팔십 바트 소스까지.
먹어볼까요?
<laughs>
아니, 옆 테이블에서 먹고 있는 저 음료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매니저님이 어디서 샀는지 물어봤어요. <laughs> 근데 바로 뒤에 있었네요.
근데 바로 앞에
여기 이 집이래요. 이 집 보이시죠? 주문하러 갔습니다. 과연, 과연 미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음, 오징어 그릴구이 맛있어요. 소스가 고수의 향이 나는데 엄청 자극적이지 않고 딱 적당한 정도의 이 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미션 성공 할 것 같은데요. 과연 <laughs> 맞네요.
가군카. <laughs> 이거 맞나?
여기 맞아요.
<laughs>
여기 나왔네요. 맛있겠다. 어, 이렇게 위에? 위에 오빠 이거 뭐야? 뭐가 올려져 있어요. 까만 거?
그 약간 그런 것 같아. 펄 비슷한 것 같아. 홍차의 펄 비슷한 것 같아.
음, 먹어볼게요. 매니저님은 자리를 지키고 나는 한 바퀴 둘러서 먹고 싶은 거 사오기 미션을 수행했어요.
잘했습니다.
근데 정체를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봐야지 알겠다. 코코넛? One coconut. 응.
빨대 저렇게 파주는데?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빨대를 꼽아서 먹나봐요.
어, 그러게 신기하네. 어, thank you.
어.
<laughs>
먹어보세요. 과연 맛있을까요?
그렇게 시원하진 않아. 근데 맛은, 맛은 있어.
찍어줘.
맛은 진해.
제가 코코넛에 빨대 꼽아 먹고 싶다 그랬죠?
<laughs>
먹어볼게요. 응?
맛은 신선해. 신선하지? 근데 시원, 안 시원하지? 아예 얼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맛있. 썩은 맛은 아니네요.
<laughs>
매니저님 잘 잤어요?
너무 숙면을 취했네.
<laughs>
<laughs>
어디서 재밌는 소리가 들려요?
쿵쾅쿵쾅 거리는데
어디서 나는 거지? 어? 깜깜한데? <laughs>
소리를 따라서 가봅시다. 소리 나는 곳으로.
고고고! 소리의 근원을 찾았어요. 집 일 분 거리에 이런 곳이 있네요.
와우.
안으로 가볼까요? 아! 핫한데 여기? 핫플이야? 어디로 가보지? 클럽인가봐요. 아, 낮에는 이런 분위기가 아닌데 클럽이다. 테이블로 들어왔어요. 여기 딱 춤을 하고 있네요. 매니저님이 좋아할 것 같은 자리. 저희는 광란의 밤을 보내고 <laughs> 네, 이제 호텔로 돌아갑니다.
<laughs> 재밌었지? <laughs>
얼굴이 안 보여요. 안녕, 내일 봐요.
내일 봐.
뿅.
뿅.